안녕하세요. 신속한 컴퓨터 수리입니다. 삼성 일체형PC 속도가 느린 증상으로 당일 출장 갔습니다. 상황을 보니 윈도우 십으로 사용하시다가 윈도우 십일로 업데이트된 모양입니다. 결국 일체형PC 사양에는 문제가 없었고 윈도우 십 다운그레이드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점검은 철저히 해야겠죠? C드라이브 용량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드라이버 충돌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저장 장치도 테스트하고 싶었지만 너무 느립니다. 다행히 사용자는 유에스비 메모리에 모든 자료를 백업하신 상태였습니다. 재부팅하고 단축키 에프 투를 눌러 바이오스에 진입했습니다. Boot 메뉴에서 Secure Boot Control을 먼저 끄고 Boot Device Priority를 클릭합니다. 미리 연결한 iHard Virtual 씨디롬을 첫 번째 순서로 변경합니다. Save를 클릭하면 모든 설정이 저장됩니다. 보다 철저한 점검을 위해서 윈도우즈 십 피로 부팅했습니다. 다른 하드웨어는 볼 필요가 없겠죠? 부팅된다는 것만으로도 다른 이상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크리스탈 디스크 인포와 에이치디튠 프로를 실행해 저장 장치를 테스트합니다. 웨스턴 디지털 더블유디 에스엔 오이공 엠 투 엔비엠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는 증폭이 좀 있었지만 고장은 아니었습니다. 지금까지 일체형PC를 많이 봤지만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웨스턴 디지털 더블유디 에스엔 오이공 엠 투 엔비엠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파티션은 나누지 않고 통으로 설치합니다. 어차피 부족한 용량이라서 제조사의 불필요한 파티션은 모두 삭제했습니다. 생각보다 작업은 빠르게 진행됐으며 아직 할 게 많이 남아있습니다. 보안 때문인지 네트워크 설정에서 좀 오래 걸렸습니다. 모든 드라이버는 이지디알 브이 세븐을 실행해 설치했습니다. 확실히 빠른 속도를 보여줬으며 오토캐드 이천이십사도 함께 설치했습니다. 가상 메모리 설정도 해드리고 신속한 컴퓨터 수리는 마무리했습니다.